안녕하십니까, 바이크브로입니다. 어드레스 백이십오 인젝션 불이 들어온다는데 어떻게 들어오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Key on 해가지고 시동 한번 걸어 보십시오. 원래는 이 인젝션 불이 FI 불이 들어왔다 꺼지면 그냥 꺼져야 되거든요. 근데 다시 들어왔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보세요. 정상이라면 이 인젝션 불이 꺼져야 되거든요. 어, 지금 시동도 꺼져버리네요. 자, 원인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인젝션 스쿠터들은 계기판에 FI 등으로 인젝션 에러를 확인하게 돼 있고, 이 인젝션 에러 불을 확인하기 위한 방법이 다 있거든요. 주로 그 인젝션 확인잭이 어디에 있냐면 계기 배터리 옆에 보면 인젝션을 확인할 수 있는 잭들이 나옵니다. 그 특수 공구라고 해가지고 오토바이를 판매하는 회사들에서 원래 그 잭을 별도로 판매하는데 우리는 잭을 일일이 구비할 수 없으니까 배선을 따가지고 확인을 하거든요. 어드레스는 지금 배터리가 이 발판에 있습니다. 일단 발판 뜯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튜닝 발판이 폼은 나는데 작업을 할 때는 참 번거롭습니다. 배터리 나갔을 때나 이럴 때 뜯었다 다시 해야 되거든요. 자, 여기에 있습니다. 배터리가. 자, 열렸죠. 여기 어드레스 백이십오는 배터리가 여기 발판 속에 있고, 인젝션을 확인할 수 있는 잭이 이 잭입니다. 바로
일하고 계세요. 이따 오면
이 잭을 열어 가지고 인젝션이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인젝션을 화-, 인젝션 에러를 확인할 수 있는 이 잭이 오토바이 배터리 옆에 보면 보통 다 있거든요. 혼다 스쿠터도 있습니다. 스즈키도 있고. 자, 이 잭 지금 두 가닥이죠. 그러면 이 선을 이 특, 확인할 수 있는 특수 공구라는 게 뭐 별다른 것도 아니고 이 두 가닥 선을 연결해서 스위치로 껐다 켰다 해주는 거거든요. 우리는 그런 공구가 피-, 없으니까 그냥 현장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철사나 이렇게 또는 뭐 와이어 끝부분을 두 가닥을 자르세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꼽습니다. 물론 key on 하지 말고 끈 상태에서 이렇게 잭을 맞춰서 꽂아주세요. 이렇게 하나, 여기 하나. 자, 이렇게 꼽았죠. 이러면 인젝션 확인할 준비가 끝난 겁니다. 자, 인젝션에 잭을 연결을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키를 on 합니다. 자, 계기판에 불이 떴죠.
거기에다가 저기 뭐야
자, 에러 불이 이제 뜨기 시작합니다. 이게 문제가 있으면 이 에러 불이 뜨는데 길게 뜨게 돼, 길게 한번 뜨면 앞자리고요. 짧게 뜨는 건 뒷자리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싱크로 우리나라에서 하는 거고.
자, 길게 한번 짧게 네 번 떴습니다. 한 번 더요.
좀 비싸요.
자, 이러면 십사 번 에러라는 얘기거든요. 자, 이제 키를 일단 끄겠습니다. 십사 번 에러가 뭔지 모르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이제 매뉴얼이 필요한 겁니다. 스즈키 어드레스 백이십오 매뉴얼을 찾아가지고 십사 번 에러가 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어드레스 에러코드 확인해 본 결과 십사 번은 throttle body의 티피에스 센서라고 합니다. 이거 한번 수리해 보겠습니다.